10명 붙었다, 20명 붙었다, 그지 그대로 그대로 응해줘야 되니까 일본 정부에서 없다고만 하지 말고 엄연히 살아있는데 앞으로는 저 전장 정치 하지 말고요. 일본 정부에서도 잘못된 건 어디까지나 잘못됐다고 말 한 자리라도 해주시고.
1991년 우리나라에서 최초로 나온 김학순 할머니의 위안부 피해자 공개 증언을 담은 영상 보고 오셨습니다. 김학순 할머니의 첫 증언 이후 30여 년이라는 세월이 흘렀지만 가해자인 일본의 태도는 크게 달라진 게 없죠. 이런 상황에 위안부 문제 해결을 촉구하며 2015년 제주시에 평화의 소녀상이 세워졌고요. 최근 서귀포시에도 이 평화의 소녀상을 세우기 위한 활동이 시작돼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이종우 서귀포시 평화의 소녀상 세움위원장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자, 광복절을 앞둔 지난 14일에 서귀포시 평화의 소녀상 세움위원회가 출범을 했는데 그럼 여기 어떤 분들이 함께 참여하고 계신가요?
네, 일단 서귀포에 적을 두거나 인연이 있는 분들 중에 세움위원으로 한 25분, 그리고 자문위원으로 6분이 총 31명이 일단 활동하고 있습니다.
네. 그럼 이 서귀포시 평화의 소녀상 세움위원회가 출범하게 된 이유가 또 분명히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예.
네.
작년에 이제 이런 평화의 소녀상 문제가 얘기가 되다가 코로나로 사실 주춤했거든요. 그러다가 실은 작년 기림이 날에 이런 일을 할까 하다가 좀 delay가 되다가 특히 작년 가을로 기억하고 있는데 그 독일 베를린시의 소녀상 철거 문제가 국내외적으로 뉴스가 되면서 아무래도 이걸 본격적으로 추진하게 됐던 그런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 작년 기림의 날이라고 하면 이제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 기림의 날 8월 14일 그때부터 이제 얘기가 나왔군요.
8월 14일이죠. 네, 예, 네,
예. 근데 6년 전에 이미 제주시 노형동에 방일리 공원에 있지 않습니까?
네, 네, 그렇죠.
평화의 소녀상이 세워졌는데 이렇게 별도로 서귀포시에 또 평화의 소녀상을 세우려고 하는 그런 또 이유가 있습니까?
네, 서귀포시는 반드시 소녀상이 필요합니다.
네.
왜냐하면 이건 역사적 사실이기 때문입니다. 잘 아시다시피 2차 대전 말기에 제주도 내 일본군이 한 7만여 명 가깝게 주둔을 했었거든요. 그리고 가슴 아픈 일이지만 우리 서귀포시 관내에 위안소가 설치돼서 운영된 이런 역사적 사실이 있기 때문에 그 다른 어느 자치단체보다도 우리 서귀포시에 이러한 소녀상이 반드시 필요하다고 저희들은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평화의 소녀상을 세우기 위한 또 앞으로의 계획이 궁금하거든요.
네네.
언제쯤 그 세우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까?
저희들은 일단 내년 그 위안부 기림이 날인 8월 14일에 즈음해서 준공을 목표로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뭐 한 1년 정도 남은 건데 뭐 어려움은 없으신가요?
그렇죠. 많이 있죠. 많이 있죠. 특히 이런 재정적인 어려움도 있지만 1차적으로 저희들은 이런 재정적인 부분은 그 자부담 및 그 기관단체 후원금으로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그 논의 과정에서 주민 성금 모금도 이야기가 됐지만 여러 가지 문제도 있고 또 위원회 역량을 이런 쪽에 너무 쏟는 것도 좋지 않다고 해서 하여튼 자부담과 기관단체 지원금으로 이 사업을 이루려고 합니다.
그 제주시에 세워진 평화의 소녀상 같은 경우에는 뜻을 함께하는 분들의 모금으로 세워졌지 않습니까?
네네. 네.
뭐 지금 뭐 자치단체 어떤 지원과 또 모금도 계획하고 계신데 많은 분들이 이 사실을 잘 모르고 있거든요. 그래서 참여하고 싶어도 몰라서 후원을 못하는 경우도 있을 텐데 이런 부분 또 좀 준비하고 계신 부분이 있을까요?
네. 네. 앞으로 저희들이 이게 뭐 저희들 위원회로 폐쇄된 조직이 아니라 벌써부터 이런 소식이 있으니까 관심을 갖는 분들이 있으면서 문호를 개방해서 더 많은 분들이 함께 할 수 있다면 저희들로서도 좋은 일이고요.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가급적 주민성금은 안 하기로 기본적인 겁니다. 이것도 뭐 확정은 아닙니다. 그렇지만 이건 능동적으로 이제 융통적으로 해나가겠습니다.
네. 또 가장 궁금한 점이기도 한데 그렇다면 이제 서귀포시 세워질 평화의 소녀상이 구체적으로 어떤 곳에 세워질지가 또 궁금한데 혹시 염두에 두고 계신 곳이 있을까요?
네. 아직 미확정인데 한 두세 군데 검토되는 곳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이것을 가급적 그 시민들이 접근이 쉬운 곳이어야 되고, 두 번째로는 이런 국내 관광객이라든지 이런 분들이 많이 찾는 곳이면서도 눈에 띄기 쉬운 곳이라 해야 된다. 이런 원칙하에 한 두세 군데를 적정한 곳을 좀 검토하고 있습니다.
궁금합니다. 그 두세 곳이 <laughs> 어느 곳인지 좀.
뭐 지금 이 자리에서 딱 말씀드린 그렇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상징적인 곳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일본군 주둔했던 성산 지역이라든지 위안소 설치 운영됐던 곳이라든지 아니면 뭐 모슬포 송악산 일대라든지 여러 가지 이런 역사적 상징성들이 있는 곳이 있어서 그런 곳 중에 적절한 곳을 선택해서 하겠습니다.
네. 고민이 또 많으시겠어요.
예, 예.
<laughs> 네.
잘 생각하겠습니다.
그 앞선 사례들을 보면 평화의 소녀상을 세우는 게 뭐 외교 문제에도 걸려 있기 때문에 좀 어려움이 많을 것 같아요. 뭐 여러 가지 걸림돌이 있지 않습니까? 이런 걸림돌들 앞으로 어떻게 좀 풀어나갈 계획이신지.
네. 사실 그런 문제에 대해서 좀 평화의 소녀상에 대한 찬반의 의견은 좀 일부 있겠지만 저는 외교적 문제는 없을 거라고 봅니다. 왜냐하면 이거는 이제 역사적 진실이기 때문입니다. 물론 이제 일본이라든지 뭐 국내 일부 세력 또 뭐 최근 얼마 전 미국의 모대학 교수라든지 해서 일본군 위안부 문제에 대해서 부정하거나 이제 왜곡하는 사례들이 자주 있지만 이 일본군 그 성노예 문제는 유엔이라든지 국제사회가 확인된 역사적 사실이기 때문에 뭐 서귀포시에 평화의 소녀상이 생긴다고 해서 외교 문제까지는 생기지 않을 걸로 보고 있습니다.
네. 뭐 외교 문제 말고도 뭐 걸림돌이 좀 있지 않을까요?
있겠죠. 아까 말씀드린 뭐 그 일본의 우경화가 되면서 이런 거에 대한 반발이라든지 또 얼마 전에 뭐 어쨌든 잘 아시다시피 지난 정권에 한일 간의 이런 뭐 불가역적 해결이라고 해서 한번 매듭 지어진 적도 있지 않습니까?
네. 네.
근데 그런 아시다시피 이런 부분은 무슨 피해자 당사자인 우리 위안부 할머니들이 인정하지 않고 또 이런 국민 여론도 그래서 또 새 정부 들어서 또 그거를 이제 원천 무효한 사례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겠지만 제주 서귀포시에 하는 거에 대해서는 큰 문제는 없을 걸로 보고 있습니다.
네. 건립 이후에 관리도 문제가 아닐까 싶은데 이미 그 제주시에 세워진 평화의 소녀상 같은 경우에는 수차례 훼손 시도도 있었거든요.
네네.
그래서 도의회에서 행정이 직접 관리하는 내용의 조례안도 발의되기도 했었는데 그러면 서귀포시 세워질 이 평화의 소녀상은 어떻게 관리할 계획이십니까?
예, 아까 방금 지적하신 바와 같이 이제 전국의 일부 이런 사례들이 있는데 이런 것 때문에 이걸 공공지역물로 지정을 해서 지자체가 직접 관리해야 된다는 그 시민운동도 벌어지고 있고, 앞서 말씀드린 대로 제주에서도 지난 2018년도에 조례가 제정이 되었고 또 그 후에 일부 또 개정이 되어서 이런 훼손 시에 단속할 수 있는 근거 조항도 마련이 되었습니다. 저희들도 이 평화의 소녀상이 세워지면 공공지역물로 등록이 되도록 노력도 하겠고 또 행정에만 의존할 게 아니라 뜻을 같이 하는 일부 시민단체와 더불어서 어떤 선의 관리도 이루어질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위원장님께서는 그렇다면 평화의 소녀상 활동을 통해서 좀 미래 세대에게 어떤 메시지를 좀 전해주고 싶으신가요?
예, 뭐 우리가 흔히 그 역사를 잊은 민족에게는 미래가 없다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저는 뭐 물론 이 소녀상이 역사를 전부한다고 할 수 없지만은 우리나라 근현대사, 특히 그 여성의 인권 평화 문제로는 아주 상징성 있는 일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자라난 세대들이 우리 아픈 역사를 잊지 말고 좀 미래를 보는 안목을 길러서 그 미래 세대들이 주역이 될 때는 잘못된 한일 과거사가 정말 정의롭고 슬기롭게 해결되기를 바랍니다.
네. 지금 이 단체에 함께하는 분들이 자발적인 참여지 않습니까?
네네.
네, 자발적인 참여로 진행되는 이 평화의 소녀상 건립에 아무쪼록 좀 더 많은 분들의 관심과 또 격려가 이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예, 감사합니다.